X7 북극. 이 버전을 참 애들이 많이 수정한단 말이야. 이거 수정한 버전이 참 많아. 이거랑 쫄라맨 나오는 거 있잖아. 산타클로스랑 제너럴 이런 거. 싱하영, 쫄라맨. 그거 두 개가 진짜 많은 것 같아, 수정판이.
어떻게들 지내세요?
행운? 불행?
뭐죠?
초보 전사.
뭐죠? 반갑습니다.
<laughs> 히든층 고르시.
안녕하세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예. 갑니다. 알았어요. 예. 알았어요. 껌이지. 반갑습니다. 갑니다.
초진화.
뭐죠?
<laughs>
반갑습니다.
로켓 어딨냐?
껌이지.
간 다음 거라겠다.
안녕하세요.
흑마 교수. 시트.
어떻게들 지내세요?
야, 딴 건 어딨냐?
안녕하세요.
딴 건 어딨냐? 파랑만 죽었네 이거.
어떻게들 지내세요?
아, 딴 거 어디냐고 로켓. 로켓 어딨냐고 로켓. 위에 말고 또 있을 거 아니야.
갑니다. 그렇게 하죠. 갑니다. 알았어요. 갑니다.
이 중엔 없네. 뿔난 공방맨들. 뭐야, 다 죽었다는데? 뿔난 공방맨들.
반갑습니다. 예, 알았어요.
이거 다크, 아,
껌이지. 예.
구름에 의한
리에!
원하는 바를 말.
아이, 내가 맵을 뜯어보고 싶네. 로켓가 어딨냐고 로켓가. 야, 어차피 이거 고를 때까지 하는데 성큰 저 좀 치우는 게 어떠냐?
뭐죠? 껌이지. 갑니다.
성큰 치우는 게 낫지 않냐?
어떻게들 지내세요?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예, 알았어요.
치, 넌 공방도 아니잖아, 좀비.
갑니다. 그렇게 하죠. 갑니다. 안녕하세요.
눈보라네.
그렇게 하죠. 갑니다.
Sunken을 씌우던지 아니면 시민 체력을 좀 올려주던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떻게들 지내세요?
어차피 이거 차실 때까지 하는데.
뭐죠?
<laughs> 많은 뭔데? 극 내놔, 극.
반갑습니다.
흑은 뭐 다카칸이었을 거고.
예, 그렇게 하죠.
이게 사이냐? 진화의 총수. 퓨전 엘프.
사령관님.
퓨전 엘프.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야, 드론 존나 센데? 체력만 많은 거구나.
시작합니다.
맘모스. 캐릭 자체는 다카이 제일 센 거 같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근데 왜 엘프도 있냐? 이 두 개 같이 된 건가? 아니, 나 베슬도 있잖아. 이거 베슬 얘도 럴커 뭐 이런 거랑 똑같은 거 같은데?
화면 잡혔습니다.
얘도 히든인데 로케가 딱 붙어 있어가지고 두 개가 같이 골라진 것 같은데? 이러면 우리 히든 3개 본 거 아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맞네. 맞네. 이게 극이 퓨전 엘프고 빨강이 신했지. 이게 진화의 총수고. 일단 다칸이 제일 사기인 것 같거든? 근데 다칸은 또 마컨 할 유닛이 약해서 혼자 진행하려면 또 오래 걸리겠다. 사기 유닛들끼리 싸우면은 다칸이 제일 좋고 길 뚫을 때는 그냥 딴 게 더 좋다.
출동합니다.
근데 뭐 우리끼리 마컨 해가지고 개지랄 할 것도 아니니까
명령을 주십시오.
그냥 럴커가 제일 좋은 게 맞다 그러면. <laughs> 우리들끼리 싸울 거 아니면은 럴커가 제일 좋은 게 맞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뭐 마지막에만 또 진화 있겠지?
시작합니다.
아니네. 야, 여기서 된다. 진화의 총수 초인. 퓨전 엘프 초인.
보고드립니다.
퓨전 엘프가 급? 아니, 애초에 퓨전 엘프가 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엘프의 퓨전 엘프가 뭔데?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북극 악마. 북극에는 악마가 산다네.
보고드립니다.
와, 두 번째 진화 비콘이 끝이네? 진화가 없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히어로스 전사. 히어로스 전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그렇게 나온대?
대기 중.
북극 괴수 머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SCV가 뭐, 아니 vessel이 가면은, 엘프 유닛이 가면은 이게 없어지던가. 저거는 또 그거 뭐냐, 지름길은 지름길이고 캐는 거는 또 SCV가 있어야 되잖아. 뭐 일꾼을 주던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심지어 여 지름길로 와도 적 유닛한테 맞아 죽지 않냐? 두 번째 진화 다음이라 상관없나? 전사 마스터. 저건 뭐 모르지? 뭐 히든이겠지 뭐.
보고드립니다.
확률 뚫고 좋은 거 나오거나 구린 거 나오거나.
말씀하십시오, 사령.
근데 랜덤 스위치 트리거 같은 거는 안 썼을 것 같은데. 이거 들어가는 위치에 따라서 행운, 불행 두 개 나올 듯. 저기 로케이션 두 개 배치돼 있어가지고. 안 궁금해, 안 궁금해.
북극은 평화를 찾았습니다. 왜 꼭 우두머리를 죽이면은 평화가 찾아올까? 평화란 무엇인가? 뭐 아무튼 GG.